아, 진짜. 아, 어이 아, 없네. 어이가 없네. 관들어가고 뭐. 기 잠깐 마 안녕하세요. 반투 어, 가리고. 넌 <laughs> 혓바닥을 본 듯한데. <laughs> 이번이 진짜입니다. <laughs> 안 누르고 찍고 있었다. 별 응. 거만 있었다. 이거. 아, 진짜. 이 겁없는 분 보세요. 제가 판들에 들고 있는 뭐지? 이게 뭐지? <laughs> 와우 와우 천풍명월 천풍명월 만나와 진짜, 첩첩 산 중. 10년 뒤에 깨물면 뭐? 타임 캡슐이 생각이 안 나서 10년 뒤에 꺼내 보는 거. <웃음> 아, <웃음> 아, <나오나>? 어, <laughs> 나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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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기 얼굴은 다망가져요. 알죠? 네롱 네, <laughs> <laughs> 어, 방향감각 이렇다. 그렇지, yeah. 그렇지. Yeah. <laughs> 네가 <laughs> 계속 <야>. 남쪽 찍어 <웃음> <웃음> 아니 그런데 제대로 사람... 못 찍어 가라 <laughs> <laughs> 이 XX들 가만 놔라 안 나와 다안 <나> 나와 안 되면 이새끼가 알아서 안 나와 안 나와 아, 웃겨 <laughs> 안 나오는데 다어 아. 음. 팀장님 안 나온다 예안 나와도 됩니다 아 본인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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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야 되는데 그목소리